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수달아.
Hi hi요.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예, hi요.
예, 다들 반가워요.
저요.
오늘 모임 멤버 이거 한 글자씩 따면 이게 안 되는데?
네.
뭐죠?
뭔데요?
뿡고추. 어 아!
백궁고추.
왜요? 괜찮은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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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저를 두 번째로 넣어 주세요, 그럼.
백분고추.
어?
근데 뿡백고추나 백분고추나 그게 그거 아니에요?
어? <laughs>
근데 이제 흰색인가랑 <laughs>
음? <laughs>
허추님 앞에서 그런 말 해도 돼요, 뿡님? 어.
아니 뭐 허추님도 어른이잖아요. Adult.
아니 근데 고추라는 단어는 사실 전부터 한번 써봤어가지고 지난번에
맞
아이 그럼
아.
수달님하고 같이 게임할 때.
아 그럼 다행이다.
아. 아.
예.
그러면 뭐
괜찮아요.
어,
다들 입덕하겠네요.
제가 먼저 했어요.
아이 그럼요.
아 먼저 고추라고.
네. 내 거는 아니네 근데.
<laughs>
<laughs>
<laughs> 아니, 아니.
네. 저는 허추님은 그런 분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잘못 생각한 건가? 음.
그런 분이 뭔 뜻일까요?
그니까요.
아니,
그럼
예.
곰파님 되게 무례하다.
이상한데?
네.
근데 곰파님 제가 저번에도 그랬잖아요.
와! 아! 예?
곰파님 왜 항상 모르는 척하고 약간 순진한 척하고 순수한 척하려고 해요?
어어어. 예.
아니 그러니까.
아니 저 그러지 않 아니에요.
아니 어른이 고추 얘기하는 게 왜?
곰파님 오히려 나는 나이를 그렇게 먹고 숨기는 게 조금 더 부자연스럽다 생각해요, 저는.
나이를 그렇게 먹고는 그것도 무례한 거 아닌가요?
그러면 미안해요.
<laughs> 아!
나이를 똥꼬로 먹고 그렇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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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담입니다.
똥꼬요?
<laughs> 왜 그거에 꽂히세요?
아, 여기 이 정도, 아, 이 정도 대화 오갈 수 있는 곳이구나.
어어.
오케이. 적응하고 있어요.
어.
원래 세 분이서 만나시면은 그 똥꼬 막 이런 얘기 하시는 건가요?
네.
아이 뭐 똥꼬만 나오게요.
아, 예.
<laughs>
뭐 그런 얘기 하죠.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아, 오케이.
어 허추님 좀 부러운가요? 같이 하실래요, 그럼?
예?
<laughs>
어? 아이 껴 달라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 아이돌이셔, 아이돌.
하! 아.
저도 한때 고추팟이었던 입장으로서 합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추팟. 고추. <laughs>
아니,
아이돌 이래도 돼요?
괜찮아요.
아니 고수달 허니추러스 파티 이런 건데 뭘.
저는 이제 그쵸, 맞아요. 뭐 이상한 뜻은 없고 이름을 땄을 뿐인데 뭐.
칠리, 칠리.
안 달린 사람은 못 들어오는데 여기.
<laughs> 버거 스핀티드 가봅시다.
<laughs> 예. 예, 예.
네. 어.
아, 코 한번 풀어야겠다.
저 화장실 갔다 올게요.
예.
예.
네.
곰파님 방 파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아,
친추가 아직 안 돼 있어서.
하고
아, 시원하다.
예, 뭐 하셨어요?
코 풀었어요.
아하.
뭐 듣고 싶으셨어요? 코 푸는 소리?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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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저는 듣고 싶었는데.
그 로 아이씨.
뭐 햇반 드릴까?
예. 아니, 저 이제 있긴 해요. 데워올까요 지금? 또 되나?
<laughs> 이거 양 모자랄 것 같은데 조금 더 이따가 모아서 드릴게요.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아, 저 왜 튀어나와 있어요, 곰파님 이거?
아니 예.
저도 다리 꼬게 해주세요.
뭐가요?
나 특친데 이거?
와, 몸매.
아니. 그거 살짝 늘어났나 보네, 팬티가. <laughs> 아, 그거 아니에요.
저기가 어떻게 늘어나? 아니 나 근데 이 정도 아닌데 애게?
빼다가. 아, 네.
돌아왔는데 왜 팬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들어오시면 알 것 같아요.
아씨, 저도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아니 곰파님, 아니 제 팬티 보고 갑자기 화장실 간다고 하면 이상하잖아요.
예예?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니까 뭐야?
그거 보고 간다는 게 아니에요. 잠시만 빨리 다녀올게요.
뭐야?
수달씨,
로비 가입.
예.
제 팬티 한번 봐주세요.
어디 있죠?
아씨.
<laughs>
아.
사람들 저 애계남이래요.
<laughs> 저는 이제 쑥스러워서 다리 꼬고 있어요. <laughs> 안 보여드리려고.
나도 다리 꼴래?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어떻게 꽈? 아, 준비 완료를 해야
다리.
그러게요?
되는구나. <laughs>
예.
<laughs>
바로 꼬았어 나는.
슬쩍.
네.
슬쩍.
다리 꼬아놨다고요?
예.
<laughs> 잘하셨어요.
네.
저 자세 편하긴 해.
<laughs> 매너 다리 좋다.
자.
아, 근데 그래, 아, 제발 올려줘요.
아.
어. <laughs> 아, 올려달라고.
어흥! <laughs>
<laughs> 사실 엉이 아니라 뭐 야옹도 안 되겠는데 그거?
아, 올려달라고.
어흥!
어, 진짜.
<laughs> 야옹.
<laughs>
사실 우리 완전 애계남이야.
<laughs>
애게 애게.
일단 시작할게요.
예?
예.
예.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버튼 숨기기.
이게 라이어스바처럼 지면은 러시안 룰렛처럼 머리 이렇게 조금씩 막 터져요, 하여튼. <laughs>
아.
같거나 더 큰 숫자의 카드를 내세요. 특수 카드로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잉잉. 그리고 카드에다가 올리면은 그게 딱 나와요. 그 설명이. 헛! 처음에 제가 좀 적은 것부터 내줄게요.
이보다 큰 수를 내라고.
더 큰 숫자를 내면 되는 거죠?
크거나 같거나. 네.
크거나 같거나. 우와, 퉁퉁퉁퉁 사우르다.
이런 거 내야 되나? 이거 뭐야?
우와!
<laughs>
어?
아이씨.
뚜두두 사우르네?
퉁퉁퉁퉁 사후르 사후르 사후르. 오이? 나한테 턴이 안 오네?
<laughs> 제가 아니 경찰 카드로 묶었어요. 그래서 이기는 게 어떻게 이기는 거지?
오! What?
저거다 큰 숫자를 못 내면은 이기는 거 아니야?
아, 지는 건가?
잉. 잉, 잉.
터트려.
아.
Oh my God! 아, 나 잠깐만.
우와, 우와, 머리 잘 가라.
떡. 아! 아니, 나는 왜 이렇게 잘 터져 자꾸.
심.
Oh yeah.
11.
오.
어?
죽어!
아직.
<laughs> 또 묶였어.
음.
11.
아하.
음.
죽어.
더 해봐.
어?
턴 바뀌었다.
어, 고맙습니다.
오.
짜잔.
와우.
13인데 되나 이게?
아니, 나 망했다.
아, 자자.
어?
아!
뭐야?
뭐, 일로 바뀌었네?
이거 했는데 왜 아무것도 안 되지?
아, 랜덤 카드는 아무거나 내도 돼서 그런가 봐요.
조커인가 봐.
고맙습니다. 다행이다.
오호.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면은 얼굴 막 앞으로.
가시죠.
<laughs> 커다랗게
눌러! <laughs>
과연?
봐야지.
과연? 오.
오.
나 높은 숫자가 안 나와.
아이, 뭐 이거 뭐야? 이분님 머리 터지겠어요.
맞아요.
<laughs>
<laughs>
머리에 내 진짜 커.
이 자식이 내보던가 그럼 높은 거.
빠마 하셨나? 슛!
오.
벌써 핵카드를 썼쥬?
헝.
뺑! 예의상 서드린 거지.
갑니다. 아. 잘 가요.
다 같이 죽는 거야.
뭐야 이게?
어?
뭐.
눌러!
다 같이 누르는 거야!
이게 뭐야?
눌러! 쏘!
와, 아무도 안 터졌어!
<laughs> 이야, 두 분 머리가 굉장하시네.
씨, 머리 미쳤나봐. 갑니다.
터졌다.
9.
9?
9, 9, 9, 9.
사고로 터졌어.
12.
수달씨 살려줄게.
고맙습니다.
<laughs> 야, 핑크 수갑 이쁘다!
아.
뭐야, 나 핑크수가. 그렇네.
응.
어? 너
웽.
어?
아!
커플이네?
웽.
<laughs>
<laughs> 뭐야? <laughs>
뽕님이 죽으면 어떡해요?
부님! 머리 터져! 우와!
우와!
이야!
이게 안 터지네?
우와!
아니, 몇 번 남은 거야?
한 번 남았어.
혹시 저 터지는 걸로 다른 것도 키울 수 있나요?
아씨. 한 번.
어.
춘술.
작게 가보겠습니다.
좀 작게 작게 가주세요 여러분들.
2.
아이, 그럼요, 그럼요.
오케이.
예.
오케이.
당연하죠, 당연하죠, 당연하죠.
꼭 머리만 터져야 하나요?
나 운 위고비 맞았어.
<laughs>
이씨.
오, 오, 오.
다시.
거추님 살려드리겠습니다.
아유, 씨, 로봇.
으아!
차란.
이러면
다행이다.
아무도 살려줘.
그냥 아무거나 낼 수, 아, 안 되네.
홀리 쉣.
딱 내고. <laughs> 아니, 뭐야!
와, 나 뭐 낼 거 없는데. <laughs> 아씨.
뿌기! 터져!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흔들지 마!
머리 터져!
죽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laughs> 으아! 으아!
어머, 잠깐만, 뇌 터졌어.
오, 쉣.
그거 가버렸다.
씨. 붕님 눈 좀 떠봐요. 안 죽었잖아요.
아니, 뽕님 진짜 가셨는데?
붕님이 사라졌어.
뿡님, 누가 호두 깼어요.
오, 오케이.
호두 깨져 있는데, 여기?
1.
시원하게 갈까요?
그러면 뭐 이거밖에 없다.
높은 숫자 없대.
<laughs> 조용히 해!
그러면 부산인 심직이지.
조용히 해! 아! 조용히 해!
<laughs>
있지롱.
어허.
우와! 랜덤 카드 12.
나야? 왜?
와우.
너,
와우.
특수카드 특수카드 특수카드.
짜라란.
랜덤이 두 개야?
어?
부산인 심직이지.
<laughs>
아!
와!
드디어 터졌군.
벌써 죽었어?
응?
갔구나. 자,
버튼님 너무 쩍벌이시다.
소두끼리 싸우는구만.
거기 보지 마세요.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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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이다.
요거는 어떤데?
그럼 요거는 어떤데?
13?
어?
그냥 빨리 죽어라.
요거는 어떤데?
나도 폭탄.
높은 숫자, 높은 숫자 없다. 고수달 높은 숫자 없다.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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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있음, 있음.
아니 이게 왜 팔이 안 까져?
어?
<laughs>
<laughs>
아자 찌끄리지에.
야.
터진다, 터진다. 오, 와우.
수달아, 여기 봐봐.
뭐?
자, 삐.
아하. 오호.
<laughs> 죽어.
요건 어떤데?
와, 13. 13은 진짜.
요거는 어떤데?
해봐.
어?
어?
13 해봐.
요거는 어떤데?
와, 계속 있네?
그럼 니 턴 아니야?
그러니까. 뭐야? 뭐야?
<laughs>
<laughs>
그럼 요거는 어떤데?
어.
오!
부산의 심직이지.
똑똑했어.
다시 해봐.
요거는 어떤데?
어!
아니, 어떻게 계속 나와?
참.
왜?
뭐야?
다시 해봐.
왜 12가 안 터져?
아니
아, 12에서 12 갔구나.
나도 12 냈었으니까.
운 위고비 뭐야?
아니,
아니 운뚱땡이.
머리수?
때려!
와, 뭐야, 터졌어 벌써?
야!
와.
아, 운뚱땡이!
아, 아니 진짜 운동땡이네.
아니, 머리가 완전 팝콘이야. 와.
아니, 이게 어렵나? 잉?
불판 가라.
가라.
예.
저 완료. 완료, 완료, 완료.
아, 똑같은 걸로요?
예.
아니 뭐 딴 거 해보던가 똑같은 것도 좋고.
맞아, 딴 거 해보던가.
그러면 라이어스 바가 하나 있어요.
좋아요.
예.
허세 게임이야, 이름이.
이거는 뭐야?
<laughs> 요 표고버섯 같은 거 누르면은 내 전 사람이 냈던 게 거짓이다 라는 뜻이.
아.
자, 임의의 A 테이블 A를 냈는지 안 냈는지.
아.
예. 그리고 다음 턴은 또 다를걸요, 아마.
아.
2. 숫자 2를 내면 됩니다. 네, 2를 낸 것 같지 않다 싶으면
이해했다.
제가 일을 냈다는 건데 안 냈다고 거짓말 하면 고발 누르면 돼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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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잉,
여기, 오케이.
어?
구라! 어디!
와!
어디 그냥!
아니, 왜 처음부터 의심을 해?
어? 초장부터 장난질이야.
왜 처음부터
손모가지 돼!
와, 씨.
의심을 해?
애들 냄새가 나요, 냄새가!
아!
야, 화투 원투데이 쳐보나.
어.
응?
아, 또, 아니, 게임을 아직 이해 못했을 수도 있지.
애들 그냥.
잠깐만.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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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이거 너무 수상한데?
오, 수상한데!
이거 너무 수상한데? 빨리 손을 버튼 눌러!
수상한데! 수상한데!
눌러, 눌러, 어하!
수상한데!
어?
어? 이거 뭐야?
홀리 쉣.
어?
이것은 뿡님이 와,
어?
뿡님!
있는데.
저 독사 같은 주둥이 조연입니다! 조연입니다! 저 독사 같은 주둥이 조연입니다!
<laughs>
제발 왜 나야?
와, 피망씨 제거됐다.
헐, 얼굴이
와, 저거 그 젤리 같다, 젤리.
호박 젤리가 여기
오.
너무 무서운데?
있디.
오케이, 내 다음 허춘이 너무 든든하고.
아하!
에이, 세장?
에이, 3개?
<laughs>
<laughs>
<gasps>
누구 머리 뚫어버릴까?
어? 어?
내 아입니다!
어?
내 아입니다!
누가
내 잘못 눌렀습니다. 내 아입니다!
저는 그 집에 그 저를 기다리는 딸아이 둘이 있어요.
내 아입니다.
저 되게 불쌍해요. 저 되게 불쌍한
저 집에 저를 기다리는
저는
사람이에요.
딸아이 둘이 있어요.
늙은 어머니가 있어요.
저 아이돌 해야 돼요. 무대도 못하고 죽게 생겼어.
집에 늙은 어머니가 있어요.
<laughs>
<laughs>
누가가 어?
어?
아, 와이라는
요년 봐라, 요년, 요년,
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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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요년.
싸가지 없는 년 저거.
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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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저 싸가지 없는 년 저거.
에휴.
<laughs> 이거 안 고장난 건지.
딱 봤어, 너.
다른 게임으로 해볼게요.
하.
따따 따따따.
배스킨라빈스 31을 해볼게요.
베스킨
라빗,
라빈
딸이 원.
딸이,
와!
귀엽고 깜찍하게 31.
요거는 31. 아니, 여기 맨 위에 보시면
셋, 세, 오, 예.
아씨. <laughs> 여기 위에 전광판
뭐야?
그 뭐야?
있잖아요. 여기 물음표가 숫자로 바뀔 거예요.
아,
23까지 맞춰야 돼요. 23 넘어가면은 죽는 거예요.
마지막 사람이
네.
아,
네. 아, 아, 아!
방금 귀엽고 깜찍하게는 20대 술게임
어어?
저 좋은 거
네.
회사라서 뭔지
매네 벌써.
아, 잠시만.
몰라서 못 따라함.
0이 제일 좋은 거 아니야, 그치?
0?
고수달이면 노출.
예, 맞아요.
수달시턴. 빨리 채워 숫자.
나 뭔지 사실 뭔지 잘 모르겠어.
오케이.
2.
아, 2?
다음에 낸 사람 숫자 1을 추가한다네.
아.
아,
그렇네.
이해했다. 나 이제 이해해버렸어.
아니 좀 높게 높게 내.
잉잉잉.
뭐야, 12야 벌써? 아. 어?
어? 나야?
그럼 다음에 무조건 죽는 거야?
23.
어, 23인데?
예.
이거는 뭔데?
어?
요건 어떤데?
어, 뭐야?
저거 랜덤으로 내주는 거예요.
안 돼!
<laughs>
요건 어떤데?
야!
눌러!
데드, 와우, 데드 추라스.
<laughs>
<laughs>
이거 좋네.
아, 요런 느낌. 오케이.
당했어, 당했어, 당했어. 18이면 진짜 금방인데?
18. 시원시원하게 가지, 씨.
자, 갑시다. 에이.
잉잉.
오.
사사사사.
시원시원하게 가지.
야. 어.
아이고.
부산인심 지기지. <laughs>
<laughs> 아, 시다씨 아이돌한테 빠꾸 먹었어.
오케이.
어떡해. 어?
호상이야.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아.
쓱.
오케이.
자, 20.
자, 크게 크게 갑시다잉.
예.
예. 6.
어?
아씨. 아, 왜? 어?
<laughs>
가입시다.
어?
부산인심 지기지. <laughs>
<laughs>
방아!
어?
어?
어? 야.
다시 해봐.
<laughs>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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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너가 해.
예?
어?
어, 예.
아, 싫어, 네가 해.
뭐야?
<laughs>
나요?
<laughs> 너요. 응. 서울인심 죽이지.
죽이네. <laughs>
<laughs>
쏘?
잘 가시고.
아니 이게 여기까지 온다고?
짠.
<laughs> 9?
크게 크게.
시원하게 갑시다.
8? 미안해요.
어?
나, 아,
오!
오.
오!
아휴.
왜 안심해요?
전원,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지?
다네야.
에?
아,
아, 이거 다 같이 눌리는 거야?
진짜.
아,
에? 뭐야, 왜 살아있어, 니들?
아,
<laughs> 당신들 왜 다 살아있어?
아,
이거를 자폭하네.
이런, 이런, 이런.
화끈하게 갑시다.
시원하게 갑시다.
와, 9면은?
야, 1이 있어.
1?
아!
내보시지요.
오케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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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꼬리 좋아.
<laughs> 야, 어, 뭐야?
벌써 죽어?
둥둥둥둥 사후르.
사후르, 사후르.
곰파야, 너 호두 보여. 누가 깼나봐.
아니, 다 님들은 왜 저렇게 커져도 안 터지는데, 씨.
그러니까. 머리에 탄력이 없나 봐요.
나만 터져.
시원하게
8.
시원하게.
아.
시원하게 가봅시다.
아야, 잘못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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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
이야,
이거 잘못 눌렀어.
뻥이요.
뻥이요! 오!
어?
와, 이게?
아니, 난 조그만할 때 터졌는데.
머리가 말랑말랑하신가 보네.
아씨. 1 눌렀어야 됐는데, 나 머리가 말랑한가 봐요.
잘 늘어나네.
17.
자, 큼직하게.
6.
6.
샥.
아. 6.
3보다 큰 거? <laughs>
그래도 좋은 것 냈는데.
휴.
오, 17 딱 되게. 와.
오. 오. 아저씨!
예예예예.
<laughs>
잠깐만요.
수달씨 안 터져, 괜찮아.
그러면 한 번 더 해보입시다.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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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수달씨,
예?
가봅시다.
어머머머.
<laughs> 짜라란 짜라란 쿵짝짝.
짜라란.
가보입시다.
와, 와,
오, 잘
아,
와.
걸렸네.
대박. 하지만 또 0을 낸다면?
오.
수달씨, 하나 내봅시다.
그러면
여기서 또
이게 왜 안 돼? 어? 이거 왜 못 내지?
어떻게?
방어카드?
<laughs>
<laughs>
<laughs> 뭐 병디다.
가보입시다.
어,
쏘!
어?
아니!
어머.
아니, 내 머리가 왜?
자, 호수님 가봅시다.
내가 더 컸는데.
아니, 이게 터지네.
아.
17.
2보 2 2 2 2 2.
잘 가.
아, 쏘!
<laughs> 조용히 내고 있는 거 봐.
어! 와!
아, 뭐야?
터졌구나.
아, 이거 재밌다.
이거, 이 카드 좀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재밌네.
아니 머리 너무 큰데?
와, 근데 머리 이렇게 큰데도 이겼어.
그러니까.
<laughs>
<laughs> 저 사람 머리 왜 안 터져요?
호출이 말랑말랑하네. 늙은이들은 바로바로 터져피는데, 이게.
그러니까 대추 뭐야, 대추.
<laughs> 이야.
말랑말랑.